아, 오늘 왕자 체험 하기로 했는데 사람들 안 오네. 빨리 하세요. 아이, 마구간 들고 오세요. 마구간 어디 갔어? 오늘 왕자 체험 오시러 온 그 사람 맞죠?
네, 맞습니다. 이 가발 이렇게 쓰는 거 맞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잘 어울리네, 잘 어울려.
네.
자, 오늘 이렇게, 예.
잘해주신지 모르겠어요.
여기 왜 이래? 번개를 맞았나?
아, 왜요?
아, 오케이.
오다가 번개 맞았어요.
오케이. 자, 이제 나온 김에 왕자의 필수 덕목 하나 승마 배울 거예요.
아, 네, 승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승마를 배울 건데 일단 탈 때 말이 이렇게 있으니까
네.
여기서 이렇게 타면 돼요.
아, 네, 말 타고 안녕하세요.
네.
왕자 되려면 진짜 힘든 것 같아. 무대 전환도 우리가 직접 해야 되고.
무대 전환도 우리가 하는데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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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이거?
아, 저기 나.
아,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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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원래 네가 들고 나가는 건데.
아, 맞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누구세요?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저희 오늘 왕자 체험하러 왔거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자 체험하러 와가지고 여기 맞죠, 여기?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때?
예.
우리의 노고를 알겠지?
하나는
아, 네.
야야야.
너무 부끄럽네요.
야비치.